안녕하세요. 장인관리기 장시간 보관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작업에 앞서 영상과 같이 간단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가솔린 엔진의 경우 연료를 넣은 상태로 장시간 보관하게 되면 산화된 불순물이 카브레터를 막아 시동 불량을 유발합니다. 30일 이상 장기간 보관이 필요한 경우 반드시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연료 탱크에 연료를 가득 채우는 것과 비우는 것 중 어느 것이 맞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가솔린의 경우 탱크 내부의 연료를 완전히 비우는 것을 권장하며 디젤의 경우 연료를 가득 채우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럼 영상을 따라 시작해 보겠습니다. 1. 연료 제거. 연료캡을 열고 거름망을 뺀 뒤 자바라를 이용하여 남은 연료를 모두 제거합니다. 2. 시동, 잔유 소모. 시동을 걸어 자연히 꺼질 때까지 연료를 모두 소모시킵니다. 3. 기화기 잔유 제거. 시동이 완전히 꺼지면 기화기의 볼트를 풀어 남은 잔유를 제거합니다. 4. 초크밸브 및 연료밸브 닫기. 기화기의 잔유가 충분히 제거되면 다시 볼트를 체결한 후 초크밸브와 연료밸브를 모두 닫아 놓습니다. 5. 로프 당김. 마지막으로 엔진 내부를 압축시키기 위해 로프를 서서히 당기는데 묵직하게 걸리는 느낌의 지점에서 다시 원위치 시킵니다. 모든 과정을 마치면 각 회전부와 작동부에 녹이 발생되지 않도록 방청유를 도포해 주시고 비를 맞지 않도록 커버를 씌워 평평한 곳에 관리기를 잘 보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빼놓은 연료는 절대 재사용하지 마십시오. 이상으로 관리기 장시간 보관 방법에 대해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